안녕하세요. 서울에 맛있는 식당을 소개하는 해피 호호맘입니다. 호호맘의 여섯 번째 이야기는 강남구 역삼동의 현대기사식당입니다. 전참시에서 이영자씨가 소개해서 더 유명해진 식당인데요. 북어찜은 칠천 원, 멸치 청국장은 육천 원, 너무 착한 가격. 서울 시내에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고 이렇게 싼 식당이 있을까요? 정갈하게 세팅된 반찬, 먹은 만큼 덜어 먹습니다. 먼저 밥 한 숟갈에 콩자반을 올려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저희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아삭고추가 너무 많아서 좋아요. 여기를 오면 원 없이 고추를 먹고 간답니다. 북어 칠백 마리를 동시에 푹 끓인다고 하는데요. 북어 한 마리가 통째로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매콤 칼칼한 북어찜 국물을 먹고 몸속에 독소는 빼고 계속 해장이 된답니다. 저희 남편은 멸치 청국장을 좋아하는데요. 숙취해소로 청국장을 매우 좋아한답니다. 구수하고 담백한 청국장, 해장에도 매우 좋습니다. 밥을 한 그릇 리필해 와서 청국장 국물과 함께 비벼 먹습니다. 오늘 해장 마무리로 끝!
너무 착한 가격에 현대기사식당 너무 맛있고 요즘처럼 어려울 때 너무나 고마운 식당이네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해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